이차방정식이라는 말이 있고요. 여기에 알파 베타가 있어. 뭐야? 근과 계수의 관계를 잘 활용해 봐라라는 얘기죠. 그래서 두 근의 합이 6이라는 말이 있어. 그러면 여기 보니까 f5x 빼기 7 괄호 속이 좀 복잡한 형태죠. 그러니까 저러한 함수를 이용해서 저러한 방정식을 찾아낸 후에 두 근의 합을 찾으면 되는데 결국 fx라는 식이 필요하다는 거야. 그래서 그 미지수 x에 얘를 대입을 해서 새로운 방정식을 만들어낼 거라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지금 뭘 갖고 있는 거야? 두 근의 합을 갖고 있죠. 근데 두 근의 합이 뭐였어? 1차항의 계수의 부호 반대였죠. 자, 상수항은 모르니까 k라고 두자. 자, 그런데 이렇게 두면 된다, 안 된다? 절대로 안 된다. 왜냐? 2차항의 계수가 몇인지는 알 수 없죠. 그죠? 그래서 이 부분은 미지수로 두고요. 반드시 a는 0이 아니라는 부분 언급해 주셔야 2차 방정식의 틀을 갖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fx는 찾았고요. 그럼 f 5x-7에 대해서 찾자. 그럼 어떻게 돼? a는 원래 있었고요. 5x 마이너스 7의 제곱 마이너스 6 5x 마이너스 7 플러스 k 이렇게 만들어지네. 그죠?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f의 5x 마이너스 7은 a 하고요. 25x 제곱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5, 7에 35, 70 빼기 70x고요. 여기서 마이너스 30x, 즉 마이너스 100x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상수항 7, 7에 49, 그 다음에 6, 7에 42, 49, 42, 49, 42, 91이죠. 그 다음에 플러스 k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는 0. 자, 그러면 이제 잘 이해를 해보자. 그러면 결국은 25ax 제곱 마이너스 100ax 플러스 91 플러스 k a는 0 이 얘기죠. 그러면 두 근의 합이 뭐였어? 2차항의 계수분의 1차항의 계수였죠. 다만 부호는 반대니까. 즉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5a분의, 그죠? 2차항의 계수분의 1차항 마이너스 100a더라. 그러면 빼기 빼기는 더하기가 될 거고요. a는 약분 될 거고요. 25분의 100은 25에다 4를 곱하면 100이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은 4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푸는 방법이 첫 번째인데, 이 방법은 크게 선호하진 않습니다.
복잡하고 오래 걸려. 다만 이제 뭐 크게 어렵진 않나. 개념을 이해하는데 어렵진 않은데 앞으로는 이 방법을 조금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만약에 5x-7이라는 것을 치환을 했다면 a로, 그럼 fa는 a 괄호 a제곱 빼기 6a 플러스 k가 됐을 거야. 그러면 이 방정식과 이 방정식을 유심히 보세요. X와 x가 a로 바뀌었을 뿐이지 형태는 동일합니다. 그 얘기 무슨 말이야? 요 fx 위에 있는 요 fx에서 두 근, 그죠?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했잖아. 알파 베타와 이 아래 a에 대한 함수에서의 두 근 a1, a2는 같을 겁니다. 왜? 식이 똑같으니까. 그런데 이 a라는 것은 치환한 거잖아. 그죠? 그래서 요 방정식, 는 0이라는 이 방정식을 풀 때 우리는 a 값을 찾는 게 아니라 x 값을 찾는 거죠. 그래서 요 방정식의 두 근은 x1, x2라고 한다면 x1, x2라고 한다면 a1은 5x1 빼기 7이겠죠. 요게 a니까 5x1 빼기 7. 그 다음에 x2도 있을 텐데 그게 5x2 빼기 7이 되는 겁니다. 됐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뭘 찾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줘야 돼. 자, 뭘 했어? 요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래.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찾는 건 알파도, 베타도, A1도, A2도 아닌 x1과 요 방정식의 근인 x1과 x2를 찾고 있었던 겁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어? 빼기 7이 이항을 하니까 알파 플러스 7이고요. 그걸 5로 나눈 녀석이 x1입니다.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베타 플러스 7에서 5로 나눈 값이 x2가 된다는 사실. 이 일련의 과정을 꼭 이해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 응용을 해. 자, 그러면 x1 더하기 x2 하랬으니 요거 더해달라는 얘기고, 그럼 5분의 1로 묶었을 때 어떻게 돼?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7, 7 더해서 14가 되는 겁니다. 이게 이제 우리가 찾고 있던 거고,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두 근의 합이 필요했던 거야. 그래서 문제에서 처음에 줬던 겁니다. 그래서 얘가 6이고 20이니까 5분의 20은 4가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찾는 과정, 복잡하긴 한데 저 개념을 이해해야 심화나 변형 문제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. 두 가지 방법 다 이해하십시오.